안녕하세요. 시원스쿨 광둥어 원어민 강사 라쟁쟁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즐겁게 광둥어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 주제 바로 정도 부사에 따라 어감이 달라져요. 전에 배웠던 엄청, 매우, 정말, 아주 이렇게 여러 가지 정도 부사 있죠? 그 정도 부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오늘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일단 첫 번째 문법. 정도 부사랑 형용사 같이 되어 있는 거. 예를 들어 아주 크다, 엄청 맛있다. 이렇게 정도 부사랑 형용사 같이 되어 있는 조합 한번 배워볼게요. 예를 들어 일단 의문을 물어볼 때 嗰條呔好平啊. 저 넥타이는 산 건가요? 산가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거, 저, 그 뒤에 條 양사죠. 어떤 게 양사냐면 여기 타이 바로 넥타이의 뜻이에요. 條呔 그 넥타이, 嗰條呔. 네, 이 양사는 보통 뭐 바지나 목걸이, 뭐 넥타이 이렇게 길쭉한 거 얘기를 할 때 條 사용해요. 그래서 그 넥타이 바로 嗰條呔. 네, 뒤에 형용사 平 저렴하다, 싸다. 好 정도 부사죠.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정도 부사랑 형용사 합쳐서 好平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여기 의문 있잖아요. 의문은 당연히 뒤에 아 붙여야겠죠. 그래서 여기 嗰條呔好平啊，嗰條呔好平啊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요. 저 넥타이 산가요? 광동어 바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嗰條呔好平啊. 네, 그러면 만약에 대답을 할 때 긍정 얘기하고 싶다. 저렴하다. 그 넥타이 진짜 저렴하다 하면 嗰條呔好平。嗰條呔好平。그 넥타이 아주 저렴하다. 얘기를 하면 嗰條呔好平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죠. 그러면 부정 얘기를 하고 싶다. 그 넥타이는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그렇게 싸진 않다. 얘기를 하면 嗰條呔唔係好平. 아까 好平 아주 저렴하다 그런 뜻이었잖아요. 그러면 부정을 표현하고 싶으면 앞에 唔係, 唔係 붙여서 사용하면 이 내용을 부정으로 바꿀 수는 있죠. 그래서 저 넥타이는 엄청 싸진 않아요. 얘기를 하면 嗰條呔唔係好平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러면 다음 문구도 한번 볼게요. 佢高唔高㗎？佢高唔高㗎？ 여기 그 사람, 그분 키가 크나요? 高, 키가 크다, 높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키가 크나요? 물어보고 싶으면 佢高唔高㗎? 여기 똑같은 형용사 두 번 사용해서 중간 넣어서 이런 패턴으로 키가 크나요? 그렇게 물어볼 수는 있죠. 그래서 여기 대답할 때 만약에 그 사람은 생각보다 키 좀 크다, 좀 꽤 크네 하면 佢幾高下, 佢幾高下. 여기 뒤에 喎, 佢幾高下喎 이렇게 사용하면 그 어감이 조금 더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자체는 뜻은 없어요. 단순하게 진짜 어감 조금 더 부드럽게, 왜냐면 佢幾高下 좀 딱딱하잖아요. 근데 佢幾高下喎 조금 더 부드럽죠. 그래서 광동어에서 이런 어감에 영향 주는 단어, 그런 표현을 많이 사용하니까 이런 것도 자주 사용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광동어로 표현할 수는 있죠. 그래서 여기 그는 키가 꽤 크네요 얘기를 할 때 佢幾高下喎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佢幾高下喎. 여기 幾, 幾 단어 자체는 물론 얼마 그런 뜻이 포함이 있지만 조금 아주 아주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생각보다 키 아주 크네요 표현할 수는 있죠. 佢幾高下喎. 그러면 만약에 부정으로 얘기하고 싶다. 그 사람은 키 그렇게 크진 않다. 키 안 큰다 하면 佢唔係好高.
佢唔係好高. 그는 키가 엄청 크진 않아요. 好高, 여기 高, 키 크다, 높다. 앞에 정도부사 好. 그래서 여기 好高 사용할 수 있는데 부정의 얘기를 할 때 앞에 唔係, 唔係 추가하면 뒤에 내용을 부정으로 만들 수는 있죠. 그래서 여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佢唔係好高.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법. 두 번째 문법은 俾, 俾. 근데 이거 세 가지 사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동사로 사용할 수는 있고요. 두 번째, 개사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세 번째, 사역 동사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俾, 이 문법 하나로 세 가지 표현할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잘 배워볼게요. 일단 첫 번째, 동사로 사용할 때, 俾 동사로 사용할 때는 에게 뭐뭐를 주다 그런 뜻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你可唔可以俾張新嘅紙我啊? 네, 이 문구 좀 길지만 천천히 하나씩 배워볼게요. 이 문구 뜻은 바로 저에게 새 종이 한 장을 주시겠어요? 그런 뜻이고요. 여기 你 당신, 可唔可以, 可以 자체는 가능하다의 뜻이에요. 근데 이 가능할지 아닌지 물어볼 때 可唔可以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可唔可以俾, 俾 여기 에게, 누구에게? 여기 저에게 뭐뭐 해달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你可唔可以俾張新嘅紙我啊? 여기 종이, 紙 뜻이고요. 張 종이의 양사예요. 一張紙, 兩張紙. 그래서 張新嘅紙, 그 종이에 관련해서 설명하는 부분이죠. 어떤 종이죠? 새로운 종이. 新, 新은 새롭다. 네, 그런 뜻이고요. 嘅, 뭐뭐에. 그래서 새로운 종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합치면 당신 저에게 새로운 종이를 주시겠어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 만약에 대답을 할 때 아까 가능 여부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我俾張新嘅紙你. 다 같이 읽어볼까요? 我俾張新嘅紙你. 제가 당신에게 뭐 줘요? 바로 여기 새 종이, 새 종이 드릴게요. 저는 당신에게 뭐뭐를 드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我俾張新嘅紙你. 네, 여기 사실상 종이 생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질문할 때 이미 종이 얘기를 했으니까 간단하게 我俾張新嘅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못 준다, 줄 수는 없다, 부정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我唔會俾張新嘅紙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我唔會俾張新嘅紙你. 네, 여기는 저는 당신에게 새 종이를 못 드려요. 이건 아마 뭐 어떤 시험을 할 때 종이 그런 제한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떤 제한이나 뭐 그 사람 감정 뭐 싫어해서 뭐 못 준다, 장난하듯이 我唔會俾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我唔會俾張新嘅你. 저는 당신에게 새 종이를 못 드려요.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고요. 네, 다음 문장도 한번 볼게요. 佢買啲咩俾佢細妹. 네, 여기 俾 사용법은 조금 달라요. 아까는 뭐뭐에게, 뭐뭐에게 주다 였잖아요. 여기 개사로 사용하고 있어요. 개사. 에게. 그래서 여기 그 사람, 그 사람의 여동생에게 무엇 사주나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다 같이 읽어볼게요. 佢買啲咩俾佢細妹? 그 사람은 자기 여동생한테, 여동생에게 뭐 사줄 거야? 뭐 샀어? 그런 뜻이에요. 여기 啲 있잖아요. 啲는 원래 뭐 조금? 조금의 뜻이지만 여기 買啲咩, 買啲咩 이 조합은 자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뭐 샀어? 뭐 살 거야? 그런 어감이에요. 그래서 이런 질문 대답을 할 때 긍정 얘기를 하고 싶을 때 佢買啲玩具俾佢細妹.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여동생에게 장난감 좀 사줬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 玩具 장난감, 玩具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佢買玩具俾佢細妹 아니면 佢買啲玩具俾佢細妹 뜻이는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佢買啲玩具俾佢細妹. 네, 여동생에게 여동생한테 장난감을 사준다. 그런 뜻이고요. 그러면 부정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佢唔買玩具俾佢細妹. 부정은 동사 앞에 음 추가하면 돼요. 음 추가하면 그 뒤에 내용은 부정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여동생한테 장난감은 안 살 거다. 안 샀어요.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 佢唔買啲玩具 또는 佢唔買玩具俾佢細妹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俾 이 위치에 있잖아요. 여기도 세 번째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사역동사. 사역동사의 역할을 할 수는 있고요. 여기 문구 한번 볼게요. 可唔可以?
俾我試下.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可唔可以俾我試下? 여기는 제가 한번 해봐도 되나요? 저한테 한번 하게 해도 되나요? 그럴 때 可唔可以, 可唔可以 이 부분은 생략해도 돼요, 사실상. 이거는 아까 가능 여부를 물어볼 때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만약에 생략을 하면 俾我試下,俾我試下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저에게 試下, 시도하다, 試, 시도하다, 試下 한 번만. 그래서 여기 합쳐서 한 번만 시도하게 해줄래요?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 아마 자기 본인이 나서서 내가 먼저 한번 해볼게, 내가 먼저 할게, 그런 경우에서 사용하는 문구예요. 그러면 긍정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俾我試下，俾我試下. 제가 한번 해볼게요. 비슷하지만 여기는 긍정을 표현할 수 있어요. 俾我試下，俾我試下 이렇게 할 수는 있고요. 그러면 만약에 부정 얘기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佢唔俾我試，佢唔俾我試. 단순하게 이 문구를 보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이 뜻이는 그는 저로 하여금 못하게 했어요. 약간 그런 막았다, 못하게 한다, 너는 할 수 없다, 너는 하면 안 돼, 뭐 그런 느낌? 그래서 앞에는 제가 먼저 해볼게, 내가 시도해볼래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근데 뭐 상황이나 다른 이슈 때문에 시도할 수는 없다 얘기를 하면 佢唔俾我試 이런 문구로 나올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법, 세 번째 문법, 咗. 전에 과거 동작의 과거를 표현할 때 咗 배웠죠? 근데 이번 咗 동작의 과거 형태는 아니고 그 변화, 어떤 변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게 되었다. 예를 들어 예뻐졌다, 날씬해졌다. 그런 변화를 얘기를 할 때 咗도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 佢靚咗啊，佢靚咗啊。靚은 예쁘다, 예쁘다의 뜻이고요. 아까 얘기를 하듯이 咗 여기서 변화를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뻐졌다, 靚咗 예뻐졌다. 근데 여기 의문이니까 그녀는, 그 사람은 예뻐졌나요? 그래서 여기 佢靚咗啊，佢靚咗啊. 이거 아마 지금 여기 주인공이 뭐 어떤 노력을 해서 뭐 살 빠졌거나 뭐 화장품을 바꾸거나 좀 이뻐졌다 할 때 그럼 주변 사람들 佢靚咗啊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네, 그럼 긍정을 얘기할 때 네, 맞아요. 이뻐졌어요. 얘기를 하면 佢靚咗，佢靚咗. 그녀는 예뻐졌어요. 그 차이는 아까 질문할 때 아 있었잖아요. 긍정을 할 때 아 삭제하고 佢靚咗 이렇게 하면 긍정으로 바꿀 수는 있죠. 네, 그러면 부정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녀는 예뻐지진 않았어요 하면 佢冇靚到，佢冇靚到. 예전에 동작의 과거 咗 배울 때 부정 얘기를 할 때 咗 사용하지 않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도 똑같아요. 이 변화를 아직 나타나지 않고 변화는 없으니까 그래서 당연히 과거 형태 사용할 수 없죠. 그죠? 이 변화도 사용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冇靚到，冇靚到. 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어요. 冇 여기 형용사 넣고 到 이 세트로 많이 사용해요. 중간에 다른 형용사 넣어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예뻐지지 않았어요 얘기를 하고 싶으면 佢冇靚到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佢冇靚到. 네, 그러면 다음 문구도 같이 한번 볼게요. 呢間餐廳差咗好多啊。
네, 이 문구 뜻이는 이 식당의 quality가 많이 떨어졌나요? 그런 뜻이고요. 네, 여기 quality 나왔잖아요. 사실상 여기 이 위치에 숨겨져 있어요. 그런 뜻이는 포함하지만 근데 말을 안 해도 이런 context에 그 quality 말하고 있는 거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단순하게 이 식당 이렇게 얘기해도 아, 이 식당의 quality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렇게 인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呢間, 呢는 이, 이것 저것 할 때 呢 사용해요. 間 약간 음식점이나 학교, 상점 그런 곳 사용하는 양사. 그래서 여기 식당이잖아요. 그래서 餐廳 사용할 때 間 해요. 그래서 이 식당 하면 呢間餐廳. 네, 뒤에 差는 부족하다. 부족하다는 뜻이고요. 咗 변화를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변화? 앞에 형용사. 그래서 나빠졌다, 부족해졌다 그런 뜻이고요. 好多 정도 부사죠. 많이. 多 자체는 많다는 뜻이고요. 好 앞에 붙여서 그 많다의 정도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식당의 quality가 많이 떨어졌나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긍정으로 대답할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呢間餐廳差咗好多. 다 같이 呢間餐廳差咗好多. 이 식당의 quality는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게 얘기를 할 때 呢間餐廳差咗好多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어. 그럼 만약에 부정 얘기를 할 때 呢間餐廳冇差到，冇差到. 아까도 똑같이 부정할 때 咗 사용할 수는 없어요. 冇, 冇, 到 중간 형용사 하나 넣어서 그렇게 변화는 없다, 나빠지지 않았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면 만약에 quality는 얘기를 할 때 呢間餐廳冇差到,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다. 수준은 유지하고 있다. 그런 뜻이잖아요. 다른 표현도 할 수는 있어요. 홍콩 광동어에서 呢間餐廳 keep 到, keep 到 이거 영어로 사용해요. keep 이거 뭐 유지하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 이 식당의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다 하면 呢間餐廳 keep 到, keep 到 아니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오감을 주기 위해 뒤에 喎 추가해서 呢間餐廳 keep 到喎. 그 뜻이 바로 이 식당 수준 그대로네, 수준은 유지하고 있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呢間餐廳冇差到 아니면 呢間餐廳 keep 到喎 그렇게 표현할 수는 있어요. 네, 이제 여러 가지 문법을 배웠으니까 연습도 해야겠죠? 이 문구를 어떻게 해야 광동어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는 키가 아주 커요. 그러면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은 뭐 있을까요? 팁 하나 드리자면 幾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여기 그는 키가 아주 커요 하면 佢幾高 아니면 아까 나왔던 예문처럼 佢幾高下喎 생각보다 키가 크다. 키가 꽤 크네 그런 어감이에요. 그러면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제가 한번 해봐도 되나요? 이런 뜻을 표현하고 싶을 때 광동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 팁은 試 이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바로 可唔可以俾我試下?可唔可以俾我試下呀? 제가 한번 해봐도 되나요? 그럴 때 可唔可以俾我試下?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네, 그러면 또 하나. 이 식당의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거 광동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팁은 여기 差, 이 형용사를 사용해서 문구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쵸, 맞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呢間餐廳冇差到. 이 식당의 퀄리티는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아까 제가 드리는 팁 하나 더 있잖아요. 홍콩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면 더 자연스러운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쵸, 바로 呢間餐廳 keep 到喎. 이 식당의 quality 유지하고 있다. 그럴 때 呢間餐廳 keep 到喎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죠. 네, 그러면 오늘 세 가지 문법을 배웠죠. 첫 번째 정도 부사란 형용사 같이 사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俾 세 가지 방법, 뭐뭐에게, 뭐뭐 주다. 사역사, 동사 그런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俾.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변화. 咗好多, 靚咗好多, 예뻐졌다. 그런 변화를 표현할 수 있는 문법이죠. 오늘 세 가지 문법 중에 특히 俾 이거 세 가지 용도 있으니까 무조건 복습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까지 我哋下堂再見啦，拜拜。